안녕하세요. 부동산 급매물살롱의 김마담입니다. 어, 오늘은 동인천 경동에 있는 인천 기독병원 인근에 있는 어, 상가주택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뒤에 보이는 건물인데요. 건물을 자세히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어, 앞에 보이는 저 건물이에요. 총 일 층부터 사 층까지 있는 건물이고 준주거지역이고 평수는 스물다섯 평입니다. 대지 면적은 스물다섯 평이고요. 그 다음에 건축 면적은 열다섯 평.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여기 공간은 창고로 활용하셔도 되고 주차장으로 활용하셔도 됩니다. 여기 일 층 보시게 되면은 지금 창고로 임대 중이에요. 창고로 지금, 어, 오백에 삼십오만 원 임대 중이고요. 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어, 배달 인근이에요. 여기를 건물을, 건물과 여자는 꾸미고 단장하기 나름인데 개조를 싹 하셔서 카페나 뭐 수제 막걸리 아니면 치킨 배달집, 인테리어집 가능하시고요. 수공예집 뭐 그런 거, 공예, 공예 전문점 이런 거 하셔도 됩니다. 예쁘게 꾸미셔서요. 그리고 이제 아시겠지만 동인천 쪽을, 어, 경, 관광특구로 많이 개발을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. 월미도랑 그 다음에 신포시장, 음, 그리고, 어, 저기 차이나타운, 네, 그런 곳을 연결, 연, 어, 연결해가지고 관광지로 개발할 거예요. 그러면은 동인천이 많이 발전할 거고, 또 얼마 전 국토교통부에서 도시재생 뉴딜, 네, 선정되었죠. 네, 지금 한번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층으로 올라와 봤습니다. 일 층은 창고로 임대 중인데 상가로, 어, 직접 사용하셔도 되고 상가로 임대를 하셔도 됩니다. 네, 보시게 되면은 이중창으로, 어, 요번에 수리하셨고 올 리모델링을 하셨어요. 임대를 놓기 위해서. 자, 여기 신발장도 새로 놓으셨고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는 주방 겸 거실인데요. 여기 빌트인으로 냉장고를 또 넣으셨습니다. 네, 그리고 천장을 보시게 되면은, 어, 매몰형 엘이디 설치하셨고요. 그다음 싱크대 이번에 새로 설치하셨고, 네, 그 다음에 문이 두 개가 있는데 이곳은 보일러실과, 어, 세탁실, 그리고 이 옆쪽은 예, 화장실이 되겠습니다. 이번에 올 리모델링을 하셨거든요, 내부를. 그 다음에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방이 아주 넓어요. 여기 장롱을 하나 넣으셨고요. 어, 방이 아주 넓습니다. 자, 에어컨이 있고요. 지금 이렇게 된 구조를 일 점 오 룸이라고 표현을 하죠. 방 하나와 거실 구조 일 점 오 룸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일 점 오 룸이, 어, 이 층, 삼 층, 사 층에 걸쳐져 있습니다. 사이즈만 약간씩 틀려집니다. 네, 내부를 저와 함께 보-, 보셨는데요. 이 층하고 삼 층, 사 층은 똑같은 구조예요. 어, 사이즈만 약간씩 달라집니다. 건물 용적률 때문에 약간씩 한 층씩, 어, 올라가면서, 어, 사이즈만 약간씩 줄여져 있는 상태고 구조는 보시는 바와 같이 똑같습니다. 어, 지금 현재 올 리모델링을 하셔가지고 오백오십오만 원 임대를 놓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네, 지금까지, 어, 경동에 있는 상가주택 매매가 삼억 이천입니다. 준주거지역이고 대지면적 스물다섯 평입니다. 다음에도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